안녕하세요. 경매뻐꾸기 곽복선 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찬바람이 좀 불기 시작하죠. 이제 가을이 됐다는 이야기인데요. 천고마비, 네, 지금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라는 표현인데요. 우리 경매에 투자하는 입장에서 재산이 많이 많이 불어서 재산이 살찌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가을에 꼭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 경매 뻐꾸기에서 안내드릴 내용은 한 총 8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하나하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옥션 렛미인 마감이 이제 9월 10일까지인데요. 얼마 안 남았어요. 옥션 렛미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신청 바랍니다. 옥션 렛미인의 대상자는 누구나입니다. 우리 교육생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스파레쥬를 나왔던 분들도 가능하고, 또 하나 그 다음에 예전에 한때 PT로 진행하셨던 분들 중에 내가 다시 한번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일반인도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일단 신청하실 때는 기본 양식에다가 자기소개 동영상, 가족이 후원 영상입니다. 이거 넣어주셔야 돼요. 안 넣어주시면 탈락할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경매는 가족이 반대하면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거의 입찰가 수로 가셔도 반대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가족의 후원을 꼭 받아야지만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아셨죠? 이런 점 감안하시고 연락 바랍니다. 자, 이거는 어디로 넣으시냐? 도기안 대표님의 개인 메일로 넣으시면 됩니다. 도기안 대표님 메일 안내해 드립니다. kian.dokian.com입니다. kian@dokian.com입니다. 두 번째는 오전에 회의를 했는데요. 최근에 이제 유튜브 영상을 갖다가 좋은 걸 이렇게 모아가지고 우리 킹왕짱 옥션에 하나의 이제 폴더로 넣을까 해요. 최근에 이게 방송된 것 중에 이게 짤막 영상으로 해서 위반 건축물, 이행강제금 체납되면 공매 처분된다라는 내용도 있는데요. 이런 좋은 영상들을 이렇게 유튜브에 있다 보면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작업을 아예 이렇게 하나의 폴더로 만들어 가지고 킹왕짱 옥션의 무료 영상 쪽에다 배치를 해드릴 거예요. 유튜브에서 보실 때는 보시고, 만약에 킹왕짱 옥션에 와가지고 보신다 하면은 무료 영상 중에 영상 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런 영상들이 참 괜찮더라 그러면은 영상들 좀 모아주세요. 하나의 영상을 같은 주제로 연속되어 있는 거면은 더욱 좋고, 하지만 어떤 마인드 교육에서는 이런저런 내용이 있어서 난 이게 참 좋더라. 그 다음에 어떤 방송에서는 아, 요런 게 있어서 참 좋더라. 이런 거를 좀 모아주시면 저희가 이거를 분리해가지고 짤막 영상으로 편집을 해가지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이거는 또 이제 저희 협회로 연락 주시던지 이메일로, 우리 충전 가장의 이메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습니까? 네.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된 게 지적재산권에 대한 내용인데요. 한 1년 전부터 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다가 최근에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를 등록을 해서 원작자, 원소유주가 여기다라는 거를 이제 어떤 협회 어떤 컨텐츠를 좀 보호하는 차원에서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이 지적재산권 등록증이 지금 다 나왔고요. 일단은 부자 마인드부터 시작해가지고 성공 비법, 똑똑똑, 그 다음에 최고의 가정, 경매 초보 탈출에 필요했던 교재부터 시작해가지고 총망라해서 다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저희 협회 이 컨텐츠를 따라서 했던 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 당장 내려주세요. 나중에 추가적으로 이게 소송이 진행되면 이 영상으로 인해서 손해배상을 하셔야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내려주시면 저희도 힘들지 않고 본인들한테도 피해가 안 갈 거니까 이 점 감안하셔가지고 꼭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이 지적재산권은 요즘 심각한 문제이죠. 그죠? 저희도 그래서 저희 협회 보호 차원에서 방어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이 컨텐츠를 보호하지 않으면 너무 날림이 되고 쓰는 용어가 잘못 판단이 돼서 잘못 전달이 돼서 대려 교육생들한테 피해가 된다고 많은 제보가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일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 우리 협회에서만 듣던 어떤 내용인데 이거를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다 이런 게 있으시면 제보해 주시면 저희가 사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에스클럽 수다의 방인데요. 에스클럽은 어떤 것이냐면 스파레쥬나 PT 교육을 받고 이 에너지를 쭉 가고 싶은데 이제 보통 내가 이제 경매에서 올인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보통 놓쳐요. 마음은 있는데 잘 행동에 따라주지 않고 또 마음만 있다 보니까 또 시간만 가요. 그래서 이런 에너지가 항상 이제 모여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S 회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 회원의 대상은 스파레쥬 교육생 대상입니다. 본사의 대상이고 총 5년 동안 대표님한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이 비용은 600만 원이고요. 동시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내가 스파레쥬 교육생이다 이러면은 아, 끝나고 들어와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 처음부터 아, 나는 경매를 평생 할 거니까 처음부터 들어가 가지고 열심히 배우면서 이 에너지를 5년 동안 끌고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무조건 들어오세요. 이거는 완전히 강추입니다. 옛날에 소금쟁이가 5년 6년 세월이 없었으면 아마 1년 동안만 있었으면은 이 정도까지 실력이 올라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S 회원은 딱 그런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항상 경매랑 살고 있다, 동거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발전이 있겠지요. 이게 S 회원이고요. S 회원방에서는 수다방이 열리는데요. 10일에 한 번씩 열립니다. 이번 달에는 8월 30일 날 제가 진행하는데요.
지난주에 우리 김재희 본부장님이 하셨어요. 근데 우리 김재희 본부장님이 저희 협회와 인연이 닿은 지 벌써 이제 5년, 6년 차이다 보니까 내공이 상당해요. 실무 경험도 많고 또 가리킨 경험도 많다 보니까 그날 방이 열렸을 때 우리 교육생들이 공부에 대해서 이것저것 질문하는 걸 옆에서 봤습니다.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실력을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부자가 돼 있지 않겠습니까? 네, 수다방에 꼭 참여해 주시고요. STN에 들어오게 되면 이런 혜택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경매 달밤인데요. 경매 달밤은 한 달에 한 번, 세 번째 주 수요일 날 저녁 7시에 우리 경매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아니면 협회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다 오셔가지고 그냥 경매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얼굴 보면서 어떤 컨텐츠가 있으면 즐기고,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질문도 하고, 이렇게 이런 모임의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협회 교육생이 아니어도 오셔도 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한번 얼굴도 보고 경매에 대해서 한번 즐기면서 살아보자고요. 이게 이제 경매 달밤이니까 그런 취지니까 부담 없이 오시길 바랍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어요. 조건은 뭐냐면 도시내 커피가 어떤 영업 장소이잖아요. 1인 1커피. 요거 꼭 챙기시면 됩니다. 그래봤자 3,500원에 라떼 드시면 5,000원 안팎인데 그 한 잔 하시면서 경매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는 시간이 되면 얼마나 값지겠어요. 아셨죠? 네. 경매 달밤의 날짜는 9월 18일 저녁 7시 반에 시작하지만 7시까지 오시면 되고, 또 일찍 오고 싶으시면 미리 오셔가지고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책도 읽고 이래독도 하시면서 물건도 보시면서 이러고 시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27기가 현재 모집 중인데요. 지금 오늘도 한 분이 지금 카페에서 지금 이제 커피 마시면서 이제 계시는데요. 네. 캄보디아에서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게 이제 요즘은 저희가 이제 화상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완전히 세계화가 된 것 같아요. 세계화. 캄보디아에서도 수업을 참여할 수 있으시니까, 네. 지금 이분은 이제 이분도 삼성에 근무하시는데 주재원으로 나가 계세요. 본인이 그런 생각을 하신다 하더라고요. 자기는 고급 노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직장을 다니던 뭐를 하던 꼭 재테크를 어떤 것으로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는 이제 경매이죠. 도매시장에서 산다는 거. 부동산을 도매시장에서 산다. 몇 천만 원짜리, 몇 억짜리를 도매시장에서 산다. 그 중에서 가장 돈 되는 물건을 골라내는 실력을 키운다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7기 모집 중이니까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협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도 있고, 그냥 그 협회로 전화 주셔도 돼요. 02-888-5704 이렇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제가 통화가 안 되시면 제가 통화 중이거나 회의 중이거나 딱 두 가지 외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방송 중이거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럴 때는 저한테 이제 문자 남겨놓으셔도 됩니다. 제 번호는 010-6277-1966 되겠습니다. 자, 이 수업의 스파레쥬 27기는 언제 진행이 되냐? 아직은 미정이에요. 그래서 9월 말 정도 아니면은 뭐 9월 중순에 시작할 수도 있고, 예, 그때 봐서 지금 이제 25기가 진행 중이니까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거에 관련해서 조만간 그 워크샵도 이제 공지 올라가면 현재 20기, 21기, 22기, 뭐 23기, 25기 다 참여할 수 있으시니까 일정에 이제 올라가면 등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고 생각하니까 큰일 났네요. 많은 회원들이 스파레쥬에 워크숍에 오게 되면 야, 이거 4층, 5층 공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열심히 공부하셔서 부자 되는 그날까지 이 한 길만 쭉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가 이제 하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교육 관련 말고 이제 저희 행오부조스 관련인데요. 최근에 그 차의과 대학이죠. 거기 약대에서 행오부조스를 후원해달라는 게 내용이 왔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허락을 했는데요. 이 방송을 보시는 어떤 고등학교 학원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이나 그 다음에 직장인, 어떤 단체 모임 이런 게 있으시면 저희한테 그 신청을 해주세요. 신청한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이제 뽑히게 되는데요. 이 조건이 있습니다. 재밌게 찍은 영상, 좋은 사진들을 좀 많이 찍어주셔야 돼요. 저희도 이거를 무료로 할 때는 저희도 이거를 홍보 영상으로 쓰려고 하는 거니까요. 또 하나 조건이 있다 하면 뭐냐면, 요거가 뿌려져도 초상권의 문제가 전혀 없어야 됩니다. 무조건 다 허락을 하셔야 되고요. 난 먹을 때는 먹어놓고, 나는 내 얼굴 유튜브에 나오는 거 싫어, 인터넷에 뿌려지는 거 싫어, 이런 팀원이 있다 하면 빠지시던지 아니면 누구누구다 하면은 그 부분만 이렇게 얼굴을 살짝 지워가지고 한다든지. 그렇지만 뭐 전체적으로 한두 번만 그렇게 하셔야지, 전체 찍은 영상에 저희는 다 그래요 이러면은 해당 사항 안 됩니다. 아셨죠? 자, 신청은 어디서 하냐? 협회 홈페이지 말고 이거는 행오부조스 홈페이지로 가시면 돼요. 이벤트 신청란이 있어요. 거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제 이메일 sun@dokian.com, sun@dokian.com입니다. 일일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매 공부하기 딱 좋은 계절입니다. 선선하고 그다음에 경매 물건도 많고 내가 적은 자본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경매뿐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그 대구에 가가지고 대출 자사를 하고 왔습니다. 뭐 이제 아시다시피 칠곡에 있는 빌라인데 그 대출이 80% 딱 나왔어요. 그래서 6,800이 나왔고 오늘 이제 법무사 비용까지 이제 다 보냈는데 이거를 딱 하고 나니까 제가 그 세입자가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를 들어오게 되면 제가 한 140만 원, 150만 원 돈 가까이가 이렇게 플러스 돼서 나오더라고요. 제가 좀 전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 돈을 보내면서 야, 경매가 진짜 이런 거구나. 정말 멋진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경매 멋진 매력에 잊지 마시고, 매력을 잊지 마시고 꼭 경매 공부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매 뻐꾸기였습니다.